안녕하세요.
어디까지 가세요? 유튜브 하시나 보다.
아, 예, 유튜브랑 트위치랑 같이 방송하고 있습니다.
형님 먹을 것 주세요.
추석 때.
저기 기사식당 있는데 나 기사 아니라서 못 먹나? 아, 여기는 망했구나. 안녕하세요. 오, 초코바 있다, 초코바. 이거는 얼마예요?
1,000원.
카드 되나요? 네.
1,000원을 카드로 드립니다.
1,000원 여기 카드가 안 되는구나. 아, 깜짝이야.
감사도니.
여기 개가 많아가지고 개가 많이 짖네 여기.
얘를 쫓아요.
예, 개를 좀 쫓을게요 제가.
감사도니.
야, 저리 가라 임마들아. 사람 먹는 데 와가지고 이거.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거 개가 많아 여기 동네. 이것 때문에 그런가? 근데 확실히 시골이다 보니까 카드가 안 되는 데가 있네. 1,000원이라길래 카드 돼요 그러니까 1,000원이야 이래가지고 아, 카드 안 돼요? 1,000원이 왜 카드가 되니? 서울 오시면 큰일 나실 듯. 놀라실 것 같은데? 서울은 10원도 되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까지 가세요?
부산역까지 갑니다.
유튜브 하시나 보다.
아, 예, 유튜브랑 트위치랑 같이 방송하고 있습니다. 방송하시나요?
아, 저는 중간중간 촬영만.
유튜브로 하시나요?
예.
아, 힘든 일 하시네요.
재미삼아 하는 거라.
아, 그래요? 재밌나요? 재밌어.
주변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재밌다고 그러고 그래.
아, 그쵸. 이게 이제 본인들이 이제 안 힘드니까 좀 재밌다고 <laughs> 하겠죠, 이게.
<laughs> 내가 왜 하나 싶을 때도 있어요.
그쵸? 아, 저는 항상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형님 먹을 것 주세요.
추석 때
감사도니.
왕복 100km.
이 주변에 개가 많아가지고 개가 많이 짖네. 100km.
조심해서 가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형님 먹을 것 주세요. 누구야? 근데 다행인 건 뭔지 알아? 내가 이거 드릴라 그랬는데 먹을 거 많다고 하심. 드렸으면 큰일 날 뻔. 얼른 먹어야겠다. 나 이거 식당 가서 밥 먹으면은 반려견 데려온 줄 알겠는데 계속 개가 짖어가지고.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 이 모자 왜 이래? 이거 어때? 포장마차 그때 그 자리에서 날 사랑한다 말했잖아. 돌아올 거라고 말했잖아. 돌아올 거라고 했잖아요. 날 사랑한다 했잖아요. 곤충들이 고추도 갉아먹나? 곤충들은 매우면 어떡하지? 물 먹나? 뭐가 그렇게 억울해. 야, 저 정도면은 진짜 뭔가 할 말이 있는 거 아니야? 원래 저렇게 연속으로 안 울거든? 사연 인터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야, 넌 너무 외롭겠다 강아지야. 동떨어져 있는 데는 처음 보네. 유배당했니? 뭐 잘못했어? 이게 자전거 길인데 자전거 길이라고 하기에도 너무 가파른데 이거? 관광버스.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요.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그깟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 다같이 흔들어 봐요. 춤을 추고 싶을 때는 춤을 춰요. 나이가 상관이 있을 듯. 언제 나오는 거야? 쉬는데 여기 사람이 있다고요. 쉴 수는 있게끔 만들어 줘야 될 거 아니야. 와, 이게 진짜 그냥 산길이거든요. 괜히 이러는 게 아니라 너무 힘들어. 아, 점점 올라가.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화령씨? 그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이거? 갔다 오시는 거예요?
이야, 벌써 여기까지 왔어요?
갔다 다 찍고 가시는 거예요?
이건 훈련이니까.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알통TV 화이팅! 자전거로 영상 찍으면서 유튜브에 올리시는 알통TV.
짜잔.
발목아 잠시 동안만 버텨줄래? 발목아 잠시 동안만 기다려줄래? 물어볼걸. 어디까지 오르막길이냐고. 야, 언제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야 이거? 야, 이 위야.
야, 이 새끼들. 아, 말이 안, 아니, 화나 있어. 왜군들도 세제에서 전 진군이 막힐만하. 야, 이거 못 싸워. 7일 만에 최대고비인가요? 그런가 봐요. 힘든일 웃으면서 해야 돼요. 아이고 재밌다 껄껄껄껄껄. 아이고 힘들다 껄껄껄껄껄껄. 아이고 저기 봐라 껄껄껄껄. 아이고 좋다 낄낄깔깔깔. 삶은 오르막 연속인 건가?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이 오르막처럼 나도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갈 수 있겠지. 남들은 에어컨 떼가며 붕붕이 타고 올라가는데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안 되겠어. 여기서 좀 쉬어야겠어. 오늘이 진짜 최고로 많이 산 타서 올라온 것 같아. 아, 저기 위에 아직도 오르막이야. 저 미친. 아니 이게 자전거 도로가 맞아? 이거 어떻게 자전거 타고 올라가냐고. 이거 잘만 가긴 하더라. 저는 괴로워하는 거 구경 먹으려고 멜론 잘라. 아, 멜론 맛있겠네. 달달하게 그냥 씨. 멜론 먹으면서 멜론 들으면 아 개맛있겠네 이거. 아, 왜 햇빛은 또 눈치 없게 또 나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아, 네. 그래도 이화령 올라가면 속리산 정상보다 더 높이 올라가는 거에 자부심 가. 충청도는 경상도를 쉽게 보내주지 않는다. 아따 그래요? 아따 쉽지 않네요. 진짜 절대 그냥 보내주지 않는구만요. 아따 죽겠어요. 아따 여기 쓰레기통도 없어요. 충청도 사람이 키우는 개를 뭔지 아시나요? 정답은요? 파트라슈. 한 분 나가셨고요. 많이 힘든가 보네요. 이거 보이세요 지금? 제가 이만큼 올라왔어요. 여기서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도 멀미. 자전거길 종주 인증센터 1000m 전방 1km 1km를 더 올라가라는 소리야 이 새끼가 이거 지금? 진짜 씨.
엄청난 고통을
야, 꼭대기면 나 아직 저기까지 남은 거야?
선사해 주겠어.
아, 오늘이 진짜 최악인데? 오늘이 최악이야. 아, 내가 이래서 등산을 싫어해. 이거 힘들어 뒤지겠네 진짜. 난 등산이 싫어. 등산이 싫다고. 세상에 불만이 불이 많다는 거야? 불만이 많군요. 불이 그만큼 많다는 거야? 뭐야? 맞춤법이 이화령급인데? 어쩌 여기인데. 이화령 안 와보셨잖아요. 여기인지 칭찬인지 어떻게 알아요? 여기 얼마나 좋은데요. 전화할까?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이 버스는 왜 서있대? 혹시 날 태우러 왔나? 근데 반대편인데? 나랑 가는 길이 다른데? 타면 다시 내려가서 다시 올라와야 되는데? 거기가 끝이라고? 여기가 끝이라고? 가보자! 고지가 눈에 보이잖아요? 그럼 힘이 납니다. 야, 근데 위에 더 올라가는데 올라가는데 더 있는데? 광고 맞아? 다시 플러스 올라가는 데가 더 있잖아. 백두대간 이화령. 안녕하세요. 도토리 묵밥?
먹어봤냐 도토리 묵밥? 나 뭔지 몰라.
도토리 묵에다가 그냥 이렇게 시원하게 밥 일단 좀. 아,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게 크림치즈라 했었거든? 아, 너무 맛있어요. 오, 뜨거운데? 근데 보통 원래 차갑지 않나? 이게 좀 안 시원한데? 아니 원래 시원한 맛으로 먹는 건데. 얘까지 넣으면 뜨거워 뜨거워.
근데 거의 내가 할 밖에 안 먹을걸?
먹을 때마다 맛이 달라. 13,000원이야, 13,000원. 아유, 괜찮습니다. 근데 원래 이게 따뜻한가요?
차갑게도 드시는데 따뜻하게 드셔야 더 맛있어요.
어쩐지 맛있더라고요, 따뜻하게 먹으면.
차갑게 하면은 이게 딱딱해져가지고 뚝뚝 끊어지거든요.
어쩐지 따뜻하니까 더 맛있더라고요. 제가 여태까지 잘못 알고 있었네요. 아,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수줍어해? 와, 겁나 수줍어하네 얘. 팔로워 해주셨거든요. 근데 굉장히 수줍어하네. 우리나라 분 아니시지? 얘는 딱 생긴 게 외국인같이 생기긴 했어.
동남아 쪽.
<laughs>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이제 내리막길인가? 그래, 내리막길이 있어야지. 오르막길이 있으면.
그런 방 아닙니다. 기록 남기는 방이에요.
제가 처음에 저 방송할 때 어색하다 그랬거든요. 왜 어색하다고 한 줄 알 것 같아. 하는 사람이 어색하니까 보는 사람도 어색함. 제가 되게 어색하게 팔로우 감사합니다. 개 어색하네. 나도 어색하네. 밥 먹다가 묵밥 토할 뻔했네. 묵밥이 심지어 나오기도 쉽게 생겼는데 배출할 뻔했네. 아. 자, 경상북도 문경시. 와, 이제 문경 왔다. 문경 왔다. 네, 이제 해 안 비치니까 잠깐 모자를, 자, 모자 벗는다 실시. 모자가 날아가지 않게 목에 거저간다 실시. 비구름이 몰려온다 실시. 아싸, 목도리 도마뱀. 아, 저 무리하게 하지 마세요. 발 아프거든요. 그룹 쳐주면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으니까. 스트리머 안 한다더니 저 새끼 좋아 죽네 저거. 스트리머 한다는 거 아니야 이제? 원래 그거 알죠? 친구 따라 오디션 갔다가 그 친구만 연예인 되는 거. 꼴나는 거 아니야 이거? 그 꼴이 나도 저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내 인생에 방송에 포기는 없어 이제. 이제 컨텐츠도 계속 생각을 해봐야지. 컨텐츠 같은 거 추천 같은 거 받은 다음에 해보고 싶지만 분명 또 이제 이미 이걸로 시작했기 때문에 어디 걸어주세요 할 것 같아서 추천도 못 받겠어. 분명 이제 제주도 올레길 걸어주세요, 다른 데로 걸어주세요, 분명 그렇게 말할 거잖아. 백두산 올라주세요, 올라가주세요 아니고 올라주세요. 거의 한 번 점프해서 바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